재능을 알아봐 주셨네요, 또 부모님이.
네네네.
저희가 안무가님의 작품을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같이 보면서 얘기를 좀 나눠볼까요?
네.
네.
지금 작품은 이제 속도라는 작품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원래 우리가 전통의 현대화라는 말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근데 반대로 저는 현대의 전통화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현대적 사고에서 전통화라고 한다면 어떻게 보면 되게 직관적으로 제가 그냥 가는 것 자체가 현대인인 거고, 그리고 그때 어떠한 전통에 대해서 사고할 때 그게 현대의 전통화가 되는 거죠.
네.
전통의 현대화는 어떻게 보면 전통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뭐가 있잖아요. 그럼 이걸 가지고 어떻게 현대화를 시킬까라는 생각이 있지만 저는 오히려 반대로 직관적인 것부터 시작을 해요. 네.
이 작품은 언제적 작품입니까?
이건 이제 이번 3월에 제가 한 신작이고요. 자, 햄베스는 뭐냐면 햄릿이 가지고 있는 키워드, 예를 들자면 존재의 가치, 그리고 저는 맥베스를 욕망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존재의 가치와 욕망에 대해서 고민하는 그 자체가 지금 현대인의 우리다라는 생각으로 햄베스라는 이름을 만들고, 그리고 그것을 풀어내주는 굿과 같은 공연이에요.
아, 멋있었습니다. 박수 한번 더 드릴게요. 와.
잘 봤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런데 오늘 방송을 이제 시작하실 때 잠깐 언급을 해주신 작품이 있습니다. 그 바로 다크니스 품바라고 하는 작품인데, 이 대학로에서 가장 유명한 그 공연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품바라는 공연인데, 다크니스 품바, 뭐 여기에 관련된 어떤 작품인지 아니면 전혀 독립되어 있는 작품인지 좀 궁금해졌어요.
독립되어 있는 작품이고요. 네. 당시에 그 검정색이라는 주제로 공연을 해야 됐었는데 그때 딱 저는 생각이 났던 게 왠지 저하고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품바라는 게 생각이 났고, 검정이다 보니까 그 제목을 다크니스라고 한 거였어요.
네.
네. 저 다크니스 품바가 어떤 공연일지 참 궁금해지는데요. 그 공연 모습과 함께 안무가님의 일상생활도 저희가 담아봤거든요. 지금 한번 보시죠.